요한복음 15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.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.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 아멘. 오늘은 예수 내 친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어저께 제가 오랜만에 외출을 했습니다. 아이들 없이 친구들을 만나러 외출을 해서 참 간만에, 참 정말 오랜만에 이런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참 제가 대학교 2학년 시절에 중국에 어학연수를 몇 달을 갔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기숙사에서 같이 지냈던 룸메이트 언니와 또 맞은편 방에 살았던 친구 두 명이 지금 한 22년 정도가 흘렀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인연을 유지를 하면서 참 친하게 지내고 있거든요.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. 근데 참 제가 친구들이 참 남아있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. 학창시절에 참 친구들도 많고 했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참 그 교우 관계가 유지되는 그 친구들이, 남아있는 친구들이 정말 별로 없습니다. 거의 한 손에 꼽을 정도인데, 근데 참 이 어저께 만난 이 친구들은 참 나이도 차이가 많이 나는, 저랑 룸메이트였던 언니는 10살이 위고 이렇게 나이도 좀 차이가 나고 하는데도 또 각자 참 달라요. 다르기도 하고 이런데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참 이렇게 서로 참 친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거든요. 근데 어저께 그래서 이제 식사를 점심을 먹고 이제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무려 한 5시간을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. 한 5시간을 그냥 커피 한 잔 앞에 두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근데 그런데도 참 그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시간이 언제 이렇게 됐지? 하면서 더 할 얘기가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갔거든요. 그러니까 참, 이 친구가 뭘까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눈을 떴는데 갑자기 입에 막 찬양 하나가 계속 맴도는 거예요. 예수님이 나의 친구라는 그런 내용의 찬양이 계속 입에 맴도는 거예요. 근데 평소에 제가 그 복음성가를 이렇게 즐겨 듣지도 않았고 잘 들은 일이 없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찬양이 계속 입에 맴돌고 흥얼흥얼 거리게 돼가지고 왜 그러지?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메시지가 느껴지더라고요. 예수님께서 나랑도 좀 친구하자 이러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 맞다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예수님을 친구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거예요. 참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너무나 높으신 분이고 전지전능하신 신이시고 참 나의 삶을 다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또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막 이런 예수님의 그런 예수님의 이름들은 내가 알고 있고 나의 삶에 적용을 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친구로서 내가 나의 삶에 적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찬양을 할 때도 사실은 예수님을 친구라고 표현하는 그런 찬양은 제가 부르면서도 참 약간 부르기가 어렵더라고요. 힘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아니 감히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친구라고 할 수가 있나, 너무 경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어떻게 감히 예수님을 내 친구라고 해? 막 약간 이 찬양은 좀 경솔한 것 같다 이러면서 마음에 좀 와닿지가 않고 입으로 내뱉기도 좀 약간 민망스럽고 이렇더라고요. 그리고 기도를 할 때도 저는 약간 막 친구들과 수다 떨듯이 친구들한테 막 허물을 다 드러내기도 하고 친한 친구들과는 막 참 누군가의 뒷담화를 막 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구 막 흉을 보기도 하고 내가 막 화났던 거 열받았던 거 누군가 어떤 사람한테 막 서운했던 거 막 이런 거를 여과 없이 막 얘기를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이제 또 힐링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도 아, 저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? 막 이런 마음이 안 드는 거, 그런 염려가 안 드는 것이 친구지 않습니까? 가까운 친구. 근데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 앞에 그러지를 못한 거예요. 제 모습을 보니까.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는 뭔가 만약에 막 친한 친구와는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진짜 마음에서 그 사람하고 선을 딱 그었어. 이제 그 사람하고는 나도 부탁도 안 하지만 나도 도움도 안 줄 거야. 이제 딱 선을 그었어. 막 이런 얘기도 이기적인 그런 속내를 밑바닥까지 나를 드러내는 그런 말도 친구와는 나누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도저히 뭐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하나님 뭐 이런 미운 마음이 들었는데 이 마음을 없애주시고 용서하게 해주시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정제하면서 기도를 이렇게 정제된 뭐라 그러죠? 그 포장을 막 해가지고 그 나의 밑바닥을 보이지 않고 포장을 하고 위선적으로 때로는 좀 가식적으로 좀 정제된 순화된 말로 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 것 같은 그런 뉘앙스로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저한테 친구들하고 그렇게 5시간 수다를 떤 것처럼 나랑도 좀 그렇게 친해지자 약간 이런 느낌의 그 메시지를 주셨을 때 아, 그렇구나. 하나님한테 이렇게 조금 포장을 해서 내 밑바닥을 속내를 다 드러내지 않고 꾸며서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참 하나님하고는 5시간이 뭡니까? 5시간 기도해 본 적은 없어요. 없고 참 1시간을 저는 채우기도 힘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것이 아, 내가 이렇게 가식을 떨고 있으니까 내 속내를 다 드러내지 못하니까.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은 다 아시잖아요. 우리의 중심을 다 아신다고 하셨는데 나의 그 마음을 다 들여다보시는 분 앞에서 내가 위선을 떨고 가리고 감추고 포장을 하고 이러고 나가니까 이게 소통이 안 이루어졌구나. 그래가지고 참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못 느낄 때가 더 많고 깊이 있는 좀 기도를 할 수 없는 게 이런 게 아니었을까? 뭔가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느낌이 없고 나와 내가 그냥 일방통행으로 일방적으로 그냥 내 할 얘기만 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그 시간만 때우고 돌아왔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오늘 그 읽으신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한테, 이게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날 밤이거든요. 그날 밤에 이제 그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도 하시고 제자들의 발도 씻어주시고 이랬던 그날 밤이에요. 그날 밤에 이 제자들한테 이제 본인이 떠나실 거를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이제 너희는 내 종이 아니라 내 친구다라고 하시잖아요. 그러면서 내가 아버지께 들은 얘기를 너희한테 감추지 않고 너희한테 다 해줬다. 이제 너희와 나는 감추는 것이 없는 사이다, 친구다 이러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또 아, 그렇구나, 친구에 대한 이 의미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감추는 게 없는 거, 비밀이 없는 거, 이것이 친구구나. 근데 예수님은 사실은 친구는 아니시죠. 사실은 왜냐면 참 우리가 부모랑 자식 간에 부모가 아무리 어린 자식들을 데리고 놀아주면서 참 친구처럼 막 놀아준다고 해도 진짜 친구는 아니잖아요. 진짜 친구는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자식이 부모를 만만하게 봐서도 안 되고 정말 자신과 동등한 상대도 아니고 함부로 해서는 절대로 그건 더더군다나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부모가 자식과 친구처럼 그렇게 해주는 거는 자식하고 더 이렇게 끈끈하게 유대하기 위해서, 자식과 더 친밀해지기 위해서 부모가, 엄마가 그 자기를 그 아이들의 수준으로 낮춰주는 거잖아요. 맞춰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인형놀이도 해주고 소꿉장난도 해주고 또 애들과 그 수준에 맞춰서 팔씨름을 하면서 져주기도 하고 칼싸움도 해주고 막 이러면서 놀아주지 않습니까? 아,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와 그렇게 수준을 맞춰주시면서 우리와 그렇게 교제하기를 원하시는구나, 친해지고 싶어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참, 근데 그것이 얼마나 또 예수님 입장에서는, 저는 그렇더라고요. 저는 가장 아이들한테서 듣기 무서운 말이 1위가 엄마 놀아줘입니다. <laughs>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부모가 공감할 거예요. 모든 부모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자식과 놀아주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수준이 맞지 않는데 나는 재미가 하나도 없는데 그 아이 수준에 맞춰가지고 끊임없이 그 아이들의 요구에 발맞춰서 반복을 해주면서 놀아주는 게 얼마나 고단한지 몰라요. 얼마나 고된지. 차라리 막 몸이 힘든 게 낫지 참 놀아주는 게 너무 괴롭거든요. 근데 그걸 생각하면 예수님은 오죽하실까. 참 인간인 우리도 우리보다 조금 한 20살, 30살 어린 애들하고 맞춰주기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수준에 맞춰서 놀아주시기가 얼마나 힘드실까. 근데도 예수님께서는 싫다 안 하시고 또 내가 피곤하다 안 하시고 내가 귀찮다 안 하시고 그거를 하라고 하시잖아요. 나를 친구처럼 그렇게 다가와 봐라 하시는 거잖아요. 그게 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
참, 얼마나 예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사실 힘든 일이실까. 하지만 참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높으신 주님께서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고 이 땅까지 오시고 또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초청하고 계시잖아요. 너 나랑도 그렇게 친구들하고 허물 없이 속내를 다 드러내놓고 네 밑바닥까지 보여가면서 이기적인 그런 것도 감추지 않고 다 친구들하고 그렇게 수다 떨고 또 그러듯이 나랑도 그렇게 친해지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아멘. 근데 이게 우리 입장에서 예수님이 친구처럼 이렇게 대해주실 때 이야기이고, 또 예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께서 진짜 너 내 친구다 라고 하시는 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어린 자식을 부모가 막 놀아줄 때와 그 자식이 정말 장성을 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저의 아들, 딸들이 정말 장성을 해서 20대, 30대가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수준이 또 맞아지고 대화가 되고 이야기가 통하고 또 그 자식들을 통해서 오히려 내가 또 배우게 되는 것도 있고 그런 나이가 나중에는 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진짜 그때가 되면 너희들이 내 자식이지만 참 니네들이 또 내 친구 같다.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나이가 올 것 같아요. 근데 예수님 입장에서도 완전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참 내 친구 같다 하고 인정해 주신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는 것 같아요, 성경에. 그래서 떠오르는 사람이 아브라함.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이제 아브라함이 99세가 됐을 때 그 여호와가 두 천사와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심판하러 오셨을 때 아브라함한테 먼저 들리셨잖아요. 그래서 아브라함과 여호와께서 대화를 하시면서 내가 아브라함한테 뭐를 감추겠느냐, 내가 할 일을 아브라함한테 감출 게 뭐 있겠냐 하면서 아브라함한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거를 얘기를 하시잖아요. 그때 이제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붙들고 의인이 뭐 100명만 있으면 50명만 있으면 5명만 있더라도 좀 용서해 주십시오. 막 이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. 그때 보면 예수님께서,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참 어떻게 보면 참 친구처럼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할 일을 내 친구 같은 아브라함한테 뭘 감추겠느냐, 뭘 감출 게 뭐가 있겠느냐 하면서 그 아브라함한테 알려주시잖아요. 그리고 또 모세라는 사람도 있어요. 모세도 참 그 모세가 이 구스 여자를 취했을 때 모세의 친누나와 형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막 비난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때 이제 여호와께서 그 세 명을 회막 문 앞으로 딱 불러들이세요. 호출을 딱 하셔서는 세워놓고서는 미리암한테 감히 네가 내 종 모세를 비난했느냐 하면서 내가 다른 선지자들과는 물론 다른 선지자들한테도 꿈으로도 보여주고 환상으로도 보여주고 내가 얘기해줄 때가 있다. 하지만 모세는 그들과 다르다. 모세는 나와 대면하여 알았고 모세는 나의 형상을 본 사람이고 내가 모세한테는 그렇게 희미하게 알려주지 않고 직접적으로 그와 대화한다 하면서 미리암과 아론을 혼내신 적이 있거든요.
얼마나 모세를 막 아끼시고 총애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모습을 더 특별히 여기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모세한테는 그러신다는 거예요. 모세한테는 모세와 직접 대면하여 내가 대화를 한단다. 희미하게 알려주지 않고 명확하게 알려준단다. 이러시면서 그래서 참 그걸 보면은 참 지금은 하나님과 참 한 걸음 한 걸음 친해지는 단계고 하나님께서 참 예수님께서 참 우리를 그 어린 아이들과 막 인형놀이를 해주시듯이 그렇게 우리 수준에 맞춰가지고 친구처럼 대해주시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우리가 나중에는 장성하여져서 참 아브라함이나 모세처럼 예수님께서 참 너희가 인간이지만 너희가 내 친구다 진짜 이렇게 참 여겨주실 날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 날을 참 꿈꾸게 됩니다. 아멘. 예, 꿈꾸게 됩니다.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예수님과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? 예수님이 너 나랑 친해지자 라고 하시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? 그래서 참 더욱더 예수님 앞에 참 너무 막 나를 포장하고 막 예수님 앞에 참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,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조금 더 솔직하게, 그냥 솔직 담백하게 예수님 앞에 참 어떻게 보면 날 것으로 <laughs> 다 정제되지 않은 날 것 그대로의 그냥 그 우리의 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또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수님과 더욱더 정말 부모와 막 어린 자식이 살을 부비면서 막 그렇게 친해지듯이 친해지고 또 우리가 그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나가지고 장성하여져서 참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예수님의 아들이 되고 또 그리고 나중에는 너가 참 내 친구다 라고 정말 여겨주실 수 있는 그 단계까지 우리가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. 네, 우리 모두 그런 날이 있기를 꿈꿔봅니다. 아멘.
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. 폭풍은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. 주는 내 친구, 진실한 친구, 그날까지도 주를 믿으리. 폭풍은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.